팔월 구일 날 일, 미국이 작전을 시행을 합니다.
네.
그게 바로 여기는 팻맨이에요.
팻맨.
아,
이미 일본 끝났는데
네.
네.
굳이 왜 미국은 또 띄웠을까요?
그러니까.
어.
아, 근데 두 번째 터트렸을 때 이제 나 안 건드리겠네 이런 생각도 있었겠네요.
그리고 맘만 먹으면 다 날려버려.
예, 왜냐면 전 세계 우리밖에 없잖아요.
음.
그쵸?
왕이에요.
그러네요.
예. 그래서 이게 떴어.
네.
이게 어디로 뜨냐면 고쿠라를 폭격하려고 뜹니다. 남부인데, 예.
남부.
음,
출발했는데 구름이 너무 많이 낀 거예요.
음,
예. 기다려도 구름이 안 걷혀.
음.
연료는 떨어져가. 가자, 나가사키로. 그래서 나가사키 떨어져요.
구름 때문에.
예. 그래서 나가사키에서 순식간에 이제 또 칠만 명이 거기서, 예, 죽게 되죠.
칠만 명.
음. 아닌데 사실은 우리가 원폭 피해를 얘기할 때 일본은 가해국이자 유일한 또 원폭 피해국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조선인 피해자도 있었다는 겁니다.
음.
조선인 피해자들도 엄청났고
노동자.
뭐 정확한 공식 집계는 아닙니다만 지금 저 추정치로는 칠만 명이 피폭이 되고 사만 명이 사망을 하고 그 원폭 피해를 입으신 거죠.
예.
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는데 일본 쪽에서는 뭐 자기네들이 유일한 피해국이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인지 모르겠지만 한 만 명 정도 한국인 피폭자가 있다라고
음, 음.
우리나라.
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
그거는 그 원폭 투하 당시 직후의 사망자하고 그 다음에 뭐 방사능 때문에 뭐 좀 뭐
음,
그쵸.
병에 걸리고 이런 분들은 아예 추산이 안 된 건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마저도
그 당시에 피해자들만 해도 이 정도이고 음. 말씀하신 대로 그 이후에
낮은 방사능으로 인해서는.
셀 수가 없죠. 그 피폭 때문에 고통받다 돌아가신 분들은
음, 그렇죠. 셀 수가 없죠.
그쵸.
그건 이제 후손까지 물려져 내려가는 거니까 그거는 수치가 이제 계산이 안 되고요.
아, 그것까지 합치면 뭐 어마어마한.
또 이제 조선인 피해자가 많았던 이유가 뭐냐면 나가사키 같은 경우는 미쓰비시 중공업을 비롯해서 군수공업 단지가 조성돼 있어요.
음,
히로시마 같은 경우는 거기 조선소하고요. 어, 군 관련된 항만 시설이 있는 거예요.
음,
음,
그럼 거기는 조선소나 군수공업 단지에서 누가 일했겠어요?
일하는 건 다 조선인이죠.
그러니까 그게 무슨 죽음이냐고요, 그게.
우리의 선택도 아니었고.
그렇죠.
정말 조국도 아니고.
만나면 끌려갔어.